착해 보여요. 나 착해. 一番におめでとうメッセージくれたの誰だったんだろう。誰なんだろうね。昨日さ、俺結構早い時間に寝ちゃってさ、誰かな。一番最初はね、 기억이 안 나지만 꽤, 아, 이게 시간이 이제 누가 제일 먼저 축하 메시지를 보내줬냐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게 제일 먼저 누구일까? 찬성이 형 은근 빨랐는데? 찬성이 형 진짜 빨랐어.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했는데 새벽에 와 있더라고, 문자가. 카카오 선물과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니엘이 제일 빨랐나? 니엘이 제일 빨랐을 수도 있고, <laughs> 엘은 그러니까 따로 문자로 받은 게 아니라 그냥 어제 그냥 그 날이 넘어가는 시점 그쯤에 그 음성으로 대화를 하고 있었고 엘이 빨랐어. 아, 맞다. 오늘 또 제가 인스타에 사진을 올렸었는데 삼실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선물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 그것도 감사합니다. 잘 받았고요. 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今日は僕の誕生日ということで生配信少しちょっとつけたんですが、たくさんのメッセージ、あとは会社に送っていただいたプレゼントも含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皆さんがこうやってね、お祝いのメッセージを、皆さんからお祝いのメッセージをいただいたので、こうやって顔を見せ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という言葉をお伝えしたく、生配信をつけたんですけど、そうですね、もう3月にはなりますが、で、誕生日を迎え、今年1年また頑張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ので、これからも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늘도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축하해주는 거 너무 고마운데 약간 민망해. 너무 민망해.